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피아 태영의 스몰 콘서트, 아, 여기 부천 아, 스튜디오입니다. 자, 오늘도 날씨가 상당히 덥네요. 어, 더운데도 불구하고 오늘 또 이거 부천 스튜디오를 찾아주신 두 분의 아리따운 여가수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참 오래간만에 뵙죠. 우리 골피 방송에 참 출연한 지 너무 오래됐는데, 아, 이번에 아주 아, 부천 생방송에 아, 오셨습니다. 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최고의 남자의 가수 나현아 씨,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마이크 드시고, 마이크 드시고 인사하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 여기 지금 부천에서 하는 스몰 콘서트에는 제가 처음 왔는데요.
네. 네.
여기 스튜디오가 너무 아담하면서도 예쁘고 있을 건 다 있네요.
<laughs> 예, 예, 예.
녹음실까지 다 갖추고 가끔씩 여기 초대해 주시면 제가 기쁜 마음으로 달려오겠습니다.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즐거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예.
계속해서 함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아유, 진짜 큰 걸음, 큰 걸음 하셨습니다.
네.
우리 저 송태영 씨는, 예.
멀, 멀리서 오셨죠? 오늘, 오늘 현아 씨, 나현아 씨.
뭐 별로 멀지도 않은데 <laughs> 자꾸 강조를 하고.
송태영 씨는 나현아 씨 두 번째 보시죠?
음.
전에 그 우리 저 용인에서, 어, 아주 특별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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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방송으로? 그렇죠. 예, 그때 용인, 용인 킹덤에서 할 때 하고 저희 사무실에 오늘 처음 오신 거죠.
예, 예.
예.
보니까 어떻습니까? 느낌이. 예.
음, 갑자기 새삼스럽게.
<laughs> 반갑죠?
아, 반갑죠.
그렇죠. 반, 느낌은 또 반갑죠.
아, 괜히 또 사심 또 드러날 뻔했네. 아름다우십니다.
아, 예.
네.
사심도 푹푹 넣어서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또 한 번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음,
참, 이분은 제가 아주, 아, 진짜 솔직히 말해서, 어, 육 년인가 칠 년 전에 저랑 만났습니다. 좋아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본인이 자작곡, 본인이 작곡했다고, 작사도 하고 작곡했다고 국장님 한번 들어보십시오 가지고 만난 지 벌써 육, 칠 년이 지났습니다.
음.
아, 그때는 진짜 너무 그, 저, 젖비린내 났는데. 그런데, 와, 지금 진짜 대단합니다.
<laughs> 저 비린내.
이분이 지금 활약상이 엄청나요.
음.
이렇게 상점백채라고 그러죠. 예, 엄청 바뀌었다는.
어.
어, 우리 나는 소민 씨를 보면서 그런 걸 많이 느껴.
아, 네네.
야, 진짜 세월이 약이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자, 가수 한소민 씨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맑은 소민, 고운 소민, 가수 한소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음,
<laughs>
아,
반갑습니다. 어서
네.
근데 아직 그 맑은 소민, 고운 소민 그거는 바뀌지는 않았네요.
오세요.
네, 그건 여전해요.
예.
<laughs> 제가 계속 밀고 있는 그런 인사말인데, 이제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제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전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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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맑은 소민 하면, 이제 보시는 분들이 고운 소민, 이렇게 말 안 해도 이렇게 하게끔 그때까지 열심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겠습니다.
예, 예. 고운 소민. 아, 어, 어. 아, 뭐 괜찮습니다. 그런 어떤 하나 앞에 뚜껑을 열어주는 거는.
네.
우리 그러면 나현아 씨는 뭐 하나 열어야 되는데 뭘 열어야 되나?
저는 옛날부터 하던 인사말이 있긴 있는데
예, 예.
뭐,
뭐가 있습니까?
기쁨 주고 사랑받는 가수 나현아입니다.
아, 기쁨 주고 사랑받는.
와.
아, 저, 저.
어, 그거 괜찮네. 그것도 기쁨 주고 사랑받는
응.
음, 괜찮네.
가수 나현아. 어, 괜찮네요.
음.
자, 그러면은 우리 여기 저 골피와 태영의 스몰 콘서트 부천 생방송은 처음 들어갈 때 우리 떼창이란 게 있어요.
아.
단체 합창이죠.
떼창. 떼창.
예, 떼창을 하는데, 자, 오늘은 무슨 노래를 할까요? 송태영 씨.
오늘은 특별한 <laughs>
네? 무슨 특별한 무슨 노래?
옛날 그 장윤정 노래 중에 그 데뷔곡이죠. 어머나 한번 가겠습니다. 아, 신나게 한번.
아, 어머나, 이게, 이게 우리 같은 나이 연배가 부르, 부르면 되나?
예. 음.
<laughs>
뭐 노래니까요. 뭐 어, 노래니까.
아, 노래인데 약간 좀 날리는 노래 어때요?
어, 어.
아니, 소민 씨한테는 어울린다.
아,
어머나가.
그렇지.
어머나요.
예.
예, 어머나가 어울리는데, 예.
어머나 제가 어렸을 때 이거 들었을 때 정말 파격적이었죠.
그때, 그때는 몇 살이었습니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때 몇 살이었더라.
그런 얘기하면 안
아,
안 되나?
되죠.
안 되나?
계산 바로 들어갑니다.
아, 그때 그러면,
기억이. <laughs>
아, 그때 애들은 이 노래를 진짜
정말
다
좋아했어요.
좋아했지.
다
불렀어요.
정말.
국민 노래였죠.
불렀어요. 어, 그렇죠.
네.
어린, 어린 애들.
아니,
어,
예.
일본에서 히트한 노래예요, 이게.
아, 어머나가?
사실은 제가 그때
어.
아.
제가 일본에서 활동할 때인데 어, 이
아, 그래요?
오.
네.
어머나를 항상 신청곡으로 들어왔었거든요. 예,
자, 일단 한번
아,
예, 일본
부르고
저 한번 불러봐야 되겠네.
사람들이.
다 알겠네.
얘기하겠습니다. 네.
자, 어머나. 예, 한번 부르겠습니다. 아, 오래간만에 부릅니다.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을 갈대랍니다. 안 돼요 왜요 묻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원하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돼요. 모른 척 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어머나 어머나 이러지 마세요. 여자의 마음은 바람입니다. 안 돼요, 왜 이래요, 잡지 말아요. 더 이상 내게 가시면 안 돼요. 오늘 처음 만난 당신이지만 내 사랑인걸요. 헤어지면 남이 돼요. 모른 척하겠지만 좋아해요, 사랑해요. 거짓말처럼 당신을 사랑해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소설 속에 영화 속에 멋진 주인공은 아니지만 괜찮아요. 말해봐요. 당신 위해서라면 다 줄게요.
아, 오래간만에 부르니까 노래 괜찮네.
와.
어, 노래 너무 신나요. <laughs> 네, 오프닝부터 이렇게 신나가지고.
그죠? 예? <laughs>
오래, 오래간만이 아니고 저는 이 노래 완창해본 건 처음이야.
네.
오.
네, 처음이에요.